애매하다 확실히 백칠십 원짜리랑. Light Bomber. 생존력을 증강시키고 차라리 좀 더 원거리에서 타격하는 방식으로 플라즈마 cannon을 쓰고 싶긴 한데 플라즈마 cannon이 너무 무거워. 사십 톤이나 돼. 미친 플라즈마 cannon. Battleship Heavy cruiser complete. 자, 파이터를 싼 맛에 운용해볼까요? 하나가 죽었군요. 역시 싼 맛에 운용하는 쟤들은 치고 빠지기가 힘들어서 그런지 정말 잘 죽습니다. 적은 다수의 파이터로 무장했고요. 단가가 내, 내 거보다 비싸 보이거든요. 저 정도면. 단가 얼마냐 이거? 백구십, 백구십 원이네. 어쨌든 제 함선은 피가 백이 넘기 때문에 잘만 들어가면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어, 빔도 하나 무장을 해놨기 때문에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경제력에서 우위를 갖고 있고, 네, 이제 경, 고속 원거리 기동형 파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펌, 어, 펌이 나와야 되죠. 펌. 아, 열심히 산개를 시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애초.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원거리, 그러니까 kiting을 하기 위해 만들어져 있는 기동형이죠. 기동형 경순양함 정도. 잘 쳐지는 경순양함. 자, 클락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정권 내에서는 벗어나죠, 이제. 어, 메인함은 거의 보급적인 역할도 있기 때문에 질결치 들어갑니다. 하나 먹고 빠져주고요. 하지만 탭에 잡혔네요.
지긋하게 지긋하게 봄이 봄이 지긋하게 들어가죠. 아, 김어띠 아깝다. 저희 팀 빨간 색깔에 아무 플레이를 하고 있지 않고 있어요. 근데도 솔직히 거점이 더 많거든요. 정말 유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아군 역시 다주, 다수의 파이터 무장을 했거든요. 적은 단발 형식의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어, multi-kill용이 없죠. 음, 파이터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다만 이 파이터 단가가 존나 비싸 보이네요. 이백 원? 백 원밖에 안 해? 됐어. 와우, 리액터 달려있는데? 신기하네. 야, 멋있다 이거. 이거 좀 낭비 같다 이러면. 오, yes. 난 지원해주지 않아. 지원해주면 내가 피해볼 걸 알거든. 하지만 지원해주도록 하지. 아! 튀어! 튀어! 이래서 고속기동기를 쓰는 거야. 이 파이터에 탄 기수들은 얼마나 눈물이 날까. 들어가면 살아 돌아올 확률이 너무 낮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정말 힘든, 힘든 결단이겠지. 아, 이거 안 죽네? 와. 근데, 어, 자원 차이가 너무 나요. 이러면은. 어, 벌써부터 거의 천팔백 원 정도가 차이 나죠. 상대팀은 영원 쪽쪽 빨아먹으면서 생산하고 있는 게 저 따위고, 저는 벌써 이천 원대가 더 남게, 넘게 이제 주머니가 두둑합니다. 여유롭죠? 헤드셋. 이득, 이득도 봐주고 있고요. 봄 갔다가. 아무도 이 봄을 막으려고 하지 않아. 헤드셋. 아, 좋습니다. 봄이나 깔짝깔짝 대면서 저희 군의 피해를 좀 더 줄이겠습니다.
바로 따따리 배틀 신화에서 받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다시 리턴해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중앙을 타서 들어가면 파이터 세 정과 동시에, 아, 두 정밖에 못 잡았네. 아, 적, 적십을 잡을 수 있다고 계산했는데 파이터는 두 정밖에 못 잡았네요. 적십은 잡았지만 약간의 미스가 떴고요. 자, 요, 여기서 꽂아버리면은 이거 잡겠죠? 피가 없으니까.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긋하게 눌러주면 이득. 돈이 많기 때문에 또 두 개를 뽑았지만 그대로 이천 원이 남네. 들어가서 이득 by 이득 전쟁. 꾸준히 이득 보면서 저는 돈이 모이, 우리 팀은 병력이 모이고 있고요. 저는 뭐 모이고 있진 않지만 빵! 좋습니다. 저는 봄이, 어, 삼백 원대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만 해도 이득이에요. 이거 두 개는 사백 원이거든요. 저거 두 개만 해도 이득이, 이, 이득인 것이 됩니다. 세 개랑 잡으면 더 이득이고요. 아, 못 잡았네. 거의 다 저희는 경제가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득이에요. 아, 막아야겠다 이거. 아이씨, 브레이크 잡았는데 제대로 막았네. 완벽하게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이득을 보고 있고요. 리턴, 리턴. 좋아. 세대랑 먹어야 되는데, 세대랑. 요, 요 사이. 아예 아깝다, 씨발. 그래도 이득이거든요. 두 대 더 뽑아야지. 저희, 저희 아군의 병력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자, 이제는 슬슬 한 방, 한 방만 가면은 바로 이길 수 있을 수준이죠. 아, 안 죽네, 안 대 맞고. 세네. 저는 고속기동 파이터를 뽑겠습니다. 나의 군의 손실이란 더 이상 있을 수 없다.
봄봄봄 봄이 왔어요. 하늘에서 봄이 왔어요. 이득이야. 야, 봄 나왔네. 내 거 똑같이 생겼네. 내 거 똑같이 생긴 거에 작대기 두 개 더 달았네. 음, 이거 효율 안 나온다. 그거 딱 봐도야. 똑같은 것끼리 부딪히면 네가 손해야, 씨발놈이. 아, 이거 너무 산기가 잘 해놨는데. 딱히, 딱히 뭐, 뭔가 멋있게 부딪힐 만한 게 없네. 아, 좋아요. 근데 솔직히 난 이득이야. 제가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이러, 이렇게 플레이한다고 해서. 얘네가 돌 들어가줘야 되는데 빨간 색깔이 좀 멍청하네. 우리 팀 맥시가 조금 찐따네요. 어, 그냥 평생 게임이 끝나지 않아요. 아니, 봄을 어떻게 만들었길래 파이터도 못 부수는 몸을 만드냐. 또라이세요? 어, 메, 메이식 나중에 운영해야겠다. 이거 우리 팀이 솔직히 저렇게 찐따같이 굴면은 게임이 안 끝나요. 아, 스타트렉 기동령을 만든, 만든 스타트렉이거든요. 사실 뭐 기동은 포기하겠다고 뭐 다짐했었던 분들인데, 어, 기동 포기하니까 씨발 머리 아파. 기동령 있어야 돼. 아, 좀 처맞겠네. 그래서 좀 쳐맞아도 돼요. 어차피 그, 그걸로 죽지 않고 그, 그 사이에 클락이 되기 때문에. 엔에이치 클락. 이제는 더 이상 타겟팅이 되지 않고 맞지 않습니다. 절반 이상이 클락이 됐기 때문에. 개웃기네, 미사일 날아가는 거. 근데 이것만 가도 솔직히 쉽게 이겼다.
자, 백칠십 원으로 이득 보는 중이고요. 근데 이거는 갖다 꽂으면은 부술 수가 없어가지고 이 함선 두 대를 근데 그, 그 때문에 끝날 것 같네요. 더 이상 시간을 끄는 건 무의미합니다. 아, 정말 저 빨간 색깔 존나 못한다 진짜. 진즉에 게임이 끝났어야 한다고 이거는. 진즉에 끝냈어야 할 걸 아직도 이렇게 멍청해 보이고 있냐. 또라이 새끼들. 아이, 멍청한 놈들. 내가 그냥 씨발 가고 말지. 안녕하세요. 걸어서 내가 가고 만다. 가라 엔터프라이즈! 너의 위엄을 톡톡히 보여줄 때다. 밀자. 어, 갖다 박어야. 헤비 캐피탈한테 곰 박는 새끼가 어딨어 세상에. 뒤져라! 다 뒤져라 이 씨발 거지 새끼들. 아, 렉 먹어야. 렉 먹는다고. 아우, 도움 안 되는 놈들. 렉만 유발하고 도움 안 되는 놈들. 아유, 초록 색깔은 그저 쓰레기일 뿐이야. 우후! 히히! 완전 쉬운데? 완전 쉬운데? 너무 못하는데 상대방도.